네, 오늘은 유형 9번에서 10번, 213번에서 220번까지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유형 9번 내용부터 살펴보면, 자, 우리 여기 보면 똑같은 것들이 지금 여러 번 더해졌다, 그지? 자, A개 더해졌다고 했어. 그걸 어떻게 한다? 우리는 자, 만약에 2랑 2랑 2를 이렇게 세 번 더했어, 그지? 자, 이걸 우리는 똑같은 거 세 번 더해졌다라고 해서 3 곱하기 2입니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지, 그지? 자, 이게 3개라서 여기 3 되겠지. 자, 그래서 얘는 a 곱하기 a의 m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다고. 자, 그럼 지수 법칙에 의해서 얘는 다시 a의 m 더하기 1제곱이다 라고 하면 되겠지. 자, 마찬가지로 얘를 보면 5의 4제곱이 지금 몇 번 더해진 거야? 5번 더해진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어떻게 하자? 5 곱하기 5의 4제곱. 그래서 얘는 5의 5제곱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자, 문제를 보면 213번. 자, 얘는 뭐야? 3의 6제곱, 3의 6제곱, 3의 6제곱이 곱해진 거다, 그지? 자, 곱해졌으니까 지수 법칙에 의해서 지수들끼리 뭐 해라? 더해라. 그래서 얘는 3의 18제곱, 즉 x는 18이 된다. 이렇게 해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얘는 3의 6제곱, 3의 6제곱, 3의 6제곱이 똑같은 게 더해졌잖아. 몇 번 더해졌어? 세 번 더해졌다고. 자, 그래서 얘는 3의 7제곱이 되겠네. 자, y는 7 되겠다, 그지? 자, 그래서 x에서 y를 빼주니까 11이 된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14번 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얘는 이제 어떻게 되겠니? 요거 1번이라고 한번 해볼게. 자, 1번을 살펴보면 3의 8제곱이 3번 더해졌다, 그지? 그래서 3 곱하기 3의 8제곱, 얘는 3의 9제곱, 그지? 그래서 x는 뭐가 된다? 9가 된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건 어떻게 될까? 자, 이건 그냥 여기 16의 y제곱이 나와 있다, 그지? 자, 그래서 근데 4의 제곱이 16이잖아. 16, 16. 자, 16이 몇 번? 자, 16이 몇 번 곱해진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곱해졌다, 그지? 그래서 5제곱. 됐습니까? 자, 그래서 y는 뭐가 된다? 5가 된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3번에, 자, 이걸 3번이라고 하면 지수들끼리 다 곱해주면 되겠지, 그지? 자, 11에 6 곱하기 2 해주니까 12. 자, z는 뭐가 된다? 12가 된다. 자, 그때 우리 A, X, Y, Z를 다 더하라 그랬다, 그지? 자, 얘네들 다 더해주니까 정답은 뭐가 된다? 26이 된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15번 봅시다. 자, 215번은 자, 우리 얘네들 잠깐 볼까? 3의 x 더하기 2제곱이잖아. 자, 쟤는 3의 x랑 3의 제곱이 곱해진 거다, 그지? 자, 얘는 3의 x랑 3이 곱해진 거고, 얘는 3의 x랑 사실은 1이 곱해진 거지. 자, 그래서 요거 9고 요거 3이고 요거 1이니까 우리는 어떻게? 9 더하기 3 더하기 1에 3의 x제곱 요렇게 해줄 수가 있다고. 됐습니까? 자, 요거 더해주니까 13 곱하기 3의 x제곱. 자, 근데 이게 우변 뭐하고 같아져야 된다? 117과 같아져야 되겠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13을 나누어 버리니까 3의 x제곱이, 자, 13 나눠주면 9가 되겠지. 자, 9는 다시 3의 제곱. 그래서 x는 2가 됩니다. 그지? 자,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는 거야. 자, 여기 똑같은 문자가 있으면 앞에 있는 계수들끼리 계산하면 되잖아. 그지? 자, 그래서 이렇게 계산이 가능한 겁니다. 자, 다음. 자, 216번 보면, 자, 분자를 보면 어떻게 되노? 두 번 더해졌지, 그지? 2의 5제곱이. 자, 그 다음에 분모를 보면 세 번 더해졌지? 뭐가? 9의 제곱이. 자, 곱하기. 자, 4의 세제곱이 몇 번? 4번. 3의 5제곱이 몇 번? 3의 5제곱이 한 번, 두 번, 세 번. 됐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보니까 얘는 2의 6제곱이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자, 3 곱하기 9는 3의 제곱이잖아. 그거 제곱해 준 거지. 됐습니까? 4는 2의 제곱이고 얘는 또 2의 제곱에, 아이고 왜래. 2의 제곱에 세제곱. 얘는 3의 6제곱이다, 그지? 자, 다시 보면 2의 6제곱 곱하기, 자, 분자는 여기는 3의 6제곱. 자, 이거는 3의 4제곱이다, 그지? 그래서 3의 5제곱이 되고, 자, 여기는 2의 6제곱이다, 그지? 그래서 2의 8제곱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자, 이거 약분을 한번 시켜보면, 자, 이거랑 이거 약분되니까 여기 두 개 남지, 그지? 자, 요거랑 요거 하나, 하나 남지. 자, 그래서 정답은 뭐가 된다? 2의 제곱분의 4분의 3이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유형 10번 보도록 합시다. 자, 유형 10번에 자, 만약에 a의 n제곱을 a라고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우리 지수 법칙에 의해서 a의 mn제곱은 어떻게 할 수 있어? A의 n제곱을 m제곱 할 수가 있었다, 그지? 자, 이게 대문자 a였으니까 그래서 얘는 그냥 a의 m제곱입니다. 이렇게 해주면 된다고. 되겠지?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게 요렇게도 되지만 봐봐. 어떻게도 되냐면 m의 n제곱 요렇게도 만들 수가 있다. 알겠지? 자, 얘는 m의 n제곱, n의 n제곱. 자, 이렇게 둘 다 변화시켜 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거 봐봐. 예를 들면 2의 제곱에 5제곱이잖아. 그지? 5제곱의 제곱으로 이렇게 두 개 자리 바뀌어도 똑같다라는 거야. 됐습니까? 자, 넘어가서 문제 한번 바로 풀어볼게요. 자, 2의 4제곱을 a라고 했어. 그러면 여기 2의 4의 세제곱이다. 그지? 4의 세제곱은 2의 제곱을 세제곱 한 거고 나누기 2의 제곱을 뭐 한 거야? 7제곱 한 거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보면 얘는 2의 16제곱 나누기 2의 14제곱. 자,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2의 8제곱분의 1 요렇게 되겠지. 자, 근데 2의 8제곱은 뭐하고 같다? 2의 4제곱을 뭐 한 거다? 제곱한 거지. 자, 그래서 얘는 2의 4제곱을 a라고 한다 그랬잖아. 그래서 a제곱분의 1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1번. 다음 218번 보도록 합시다. 자, 5의 세제곱분의 1을 a라고 하자 그랬어. 자, 그러면 25니까 자, 25는 어떻게 되지? 2의 5의 제곱이다. 그지? 5의 제곱을 9제곱하고 1 된 거야. 자, 우리 곱해버리니까 5의 18제곱분의 1이잖아. 자, 다시 얘는 5의 세제곱을 뭐 한 거지? 요렇게 한 거지. 자, 얘는 그래서 5의 세제곱분의 1을 뭐 한 거다? 6제곱 한 거다라는 거야. 자, 5의 세제곱분의 1 a라고 한다 그랬으니까 얘는 a의 6제곱이다. 되겠지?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자, 2의 세제곱을 a라고 하고 3의 제곱을 b라고 했을 때 18의 세제곱. 자, 그러면 18을 먼저 소인수분해 해야 될 거 아니야. 18은 2의 제곱 곱하기 3이지, 그지? 쏘리. 2 곱하기 3의 제곱이지.
자, 이거의 세제곱. 자, 얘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의 세제곱 이렇게 되지. 아까 여기 2랑 여기 3은 자리 바꿀 수 있다 그랬죠? 자, 그래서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굳이 자리 바꿀 필요가 없다, 그지? 자, 바로 하면 되겠네. 자, 2의 세제곱을 뭐라고 하자? A라고 하자. 3의 제곱을 뭐라고 하자? B라고 하자. 그래서 3의 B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AB의 세제곱이 되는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20번 보도록 할게요. 자, 2의 x제곱을 A, 3의 x제곱을 B, 5의 x제곱을 C라고 하자. 뭐 해야 돼? 360을 소인수분해 해줘야 되겠지, 그지? 자, 360을 소인수분해 하니까 자, 어떻게 되냐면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 이렇게 된 거야. 자, 이거의 지수가 x제곱이니까 여기도 x제곱. 자, 그래서 지수끼리 곱해주면 된다, 그지? 2의 3x 곱하기 3의 2x 곱하기 5의 x. 자, 2의 3x는 어떻게? 2의 x를 세제곱한 거하고 같지. 얘는 3의 x를 제곱한 거하고 같고 얘는 5의 x. 자, 2의 x제곱을 a. 그래서 a 세제곱, b제곱, c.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지? 자, 정답은 얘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유형 11번에서 12번 같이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